여러분, 잠들기 전 사과 식초 한 잔이 당신의 몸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주는지 아시나요? 지금부터 그 비밀을 알아보겠습니다. 자기 전 사과 식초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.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여 혈당 급증을 막아주죠. 당뇨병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. 체중 감량에도 효과적입니다. 사과 식초 속 아세트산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지방 연소를 돕습니다. 잠들기 전 섭취는 과식을 막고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. 소화 기능 개선에도 좋습니다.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소화를 돕고 장 건강에 기여하죠. 다음 날 아침 상쾌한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사과식초는 산성이 강하므로 물에 희석해서 드세요. 과다 섭취는 치아 부식이나 위장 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켜야 합니다. 건강한 생활을 위해 오늘부터 잠들기 전 사과 식초 한 잔 어떠세요?